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전문적으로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은 연휴라 장이 쉬는 만큼 다음 주 장이 개장하면 조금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종목은 대한항공입니다. 아마 주식 좀 오래 보신 분들은 대충 느낌 오실 거예요. 이 항공 관련 종목들이 주목받을 때가 언제냐? 바로 유가가 떨어질 때입니다. 기름값이 떨어지면 항공 관련된 종목들 주목받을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보통 비용의 30% 이상이 기름값입니다. 30%에서 한 40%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이 정도가 차지하는데 뭐 항공사 입장에서 원가라고 할 수 있죠. 여기다가 뭐 기타 플러스 뭐 인건비라든가 기타 뭐 시설 운영비 이런 것들 들어가겠죠. 아무튼 뭐 유가는 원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름값은. 그런데 국제 유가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항공주들 한번 관심을 줘볼만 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단 오늘 일단 대한항공을 소개해드리는 건 이게 뭐 단기간에 뭐 10% 이상 아니면 뭐 20% 이상 급등 예상이 돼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다음 주 장 개장해서 그냥 적당하게 1에서 한 4% 사이, 이거보다 조금 낮을 수도 있어요. 4%가 아니고 한 2%. 자, 이 정도 단타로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사실 각자의 시드가 제가 뭐 얼마나 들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1에서 2% 단타로 상당히 큰 수익입니다. 여기서 뭐 공 하나 더 붙여서 10에서 20% 되면 뭐 좋겠지만 저는 1에서 2%도 상당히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하루에 1% 수익을 내면 30일이면 34%입니다. 이렇게 하루에 1%씩이라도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아무튼 이따가 제가 차트 분석할 때 이 지표 사용해서 조금 데이터 중심으로 분석하는 모습 보여드릴 텐데 이 지표 본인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 공유를 해드리니까요. 여기 번호 나가고 있죠. 010-7318-9563 이 번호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문자 보내는 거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 영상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더보기 있을 겁니다. 더보기 클릭해보시면 문자 보내실 수 있게 링크 생성해뒀습니다. 두 번만 누르시면 바로 문자 전송되니까요. 이렇게 보내셔도 됩니다. 아무튼 대한항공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일단은 뭐 최근에 한 한 달여간 주가 뭐 끊임없이 내렸죠. 자, 거의 뭐 미끄럼틀이네요. 이렇게 내리다가 최근에 다시 주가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은 거래량이나 뭐 상승 추세가 괜찮았나 보네요. 일단은 지금 지표 보시면 청록색으로 표시됐다는 건 어느 정도 상승 추세에 진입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거든요. 거래량도 뭐 살짝 조금 늘었네요. 이전에는 뭐 확연한 매도 추세였다면 오늘은 조금 괜찮지 않았나 싶어요.
일단 이게 제가 원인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보니 일단은 제가 가장 의심되는 건, 자, 여기 보시면 주가가 4월 23일부터 4월 24일 사이 이 날짜부터 조금 상승하기 시작하죠. 4월 23일에서 24일 이때부터 주가가 조금 상승 추세로 돌아섰거든요. 뭘 의심해 볼 수 있느냐? 자, 지금 보시는 건 대차거래 정보입니다. 대한항공의 대차잔고고요. 보시면 공매도가 재개되기 이전, 그러니까 뭐 3월 중순부터 보통 대차잔고가 많이 늘어나긴 했어요. 3월 중순부터 한번 보여드리자면 3월 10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공매도가 재개되고 나서 이런 식으로 대차잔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일단은 최고점은 4월 10일이네요. 4월 10일에 최고점 찍었고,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4월 24일부터 4월 25일 대차잔고가 갑자기 줄어들죠. 아래 표로 한번 보자면 이날이네요. 4월 24일, 25일. 25일은 대차 상환량이 137만 주입니다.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주가가 다시 오르고 있지 않나 싶어요. 일단 뭐 공매도 관련해서 일단은 빌린 주식을 갚아야죠. 빌린 주식을 갚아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주가가 좀 상승하고 있는 게 아닌가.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국제 유가가 떨어지고 있으니 이것도 어느 정도 주가가 상승하는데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자, 이날이죠. 4월 10일, 4월 10일부터 주가가 떨어졌다가 대차잔고 줄어들면서 다시 회복되는 모습, 자, 이쯤에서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 뭐 요즘 대한항공 상황을 한번 봐야겠죠. 일단 국제유가는 60달러 선이 붕괴됐고요. 4년 1개월 만에 최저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항공권에 붙는 유류 할증료 아실 거예요. 이것도 최근 3년 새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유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할증료도 당연히 떨어져야겠죠. 아무튼 이런 상황에 일단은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 최근 48조나 투자해서 항공기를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 세계적인 다른 항공사와는 조금 다른 길을 걷고 있어요. 좀 공격적인 투자죠. 다른 항공사들은 조금 움츠려들어 있을 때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 사실 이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굳이 왜 회사 자금을 써서 이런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지는 사실 저는 딱히 경영진들의 생각을 알 수 없고요. 그리고 사실 좀 이런 생각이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미국과 중국이 대립하는 입장에서 대한항공은 이 항공업의 위기를 중국과 캐나다 물류 재편으로 대응하겠다라고 하거든요. 대한항공이 코로나 때 아무래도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길 수밖에 없죠. 전 세계적인 난리였으니까요. 자, 이때 대한항공이 돌파구를 어떻게 찾느냐? 바로 항공으로, 항공물류라고 해야 될까요? 항공운송. 자, 사람 대신에 물건을 나르면서 이 코로나를 이겨냈습니다. 근데 그때 경험이 뭐 생각보다 기업 입장에서는 달콤했나 봐요. 그래서 지금도 중국과 캐나다 물류 재편 이쪽 무역에 대한항공도 한 발 담궈서 약간 좀 수익적으로 좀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 이거 사실 좀 위험한 생각이죠. 일단은 미국과 중국이 관계가 안 좋은데 굳이 중국과 캐나다의 무역 사이에 들어간다. 일단 캐나다도 미국과 아시는 분들은 뭐 최근에 뉴스 보면 아시겠지만 관세 관련해서 뭐 문제 많았었고, 뭐 중국은 더할 나위 없고요. 다만 최근에 이제 미국이 중국에게 뭐 좀 대화를 좀 요청하는, 좀 손을 한번 내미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튼 그걸 떠나서 지금 이런 시기에 공격적인 투자와 굳이 중국을 상대로 항공운송업을 진행을 하려는 거 사실 제가 주주 입장이면 좀 이해는 못할 것 같고요. 아무튼 뭐 이건 뭐 경영진의 입장이니 저희 같은 뭐 일반 개미들이 감나라 배나라 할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집중할 건 유가가 떨어졌으니 한 번쯤은 항공주가 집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현재 대한항공 상황 같은 경우에 대차잔고가 줄고 있다. 대차잔고가 줄고 있다는 건 공매도가 진행되고 있다면 이 공매도 세력이 주식을 뭐라고나 할까요? 사는 중이죠. 갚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아무튼 이런 타이밍에 국제유가가 맞물려서 조금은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대한항공 관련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물론 수익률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뭐 1에서 뭐 10%, 20%이 정도 수익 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적게는 1에서 2%일 거예요. 이 정도 욕심 없이 수익 실현하실 분들만 다음 주 장이 열리면 대한항공 한번 지켜보시면 괜찮으실 겁니다. 일단은 뭐 분봉으로 보자면 분봉 상태도 뭐 딱히 세력의 매도를 뭐 찾을 만한 부분은 없고요. 지금도 차트를 조금 줄여놔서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이렇게 스퀴즈 구간이라고 하거든요. 압축돼 있죠. 이 구간이 지나면 보통 변동성이 폭발한다 그래서 위든 아래든 주가가 한번 크게 움직이는 구간이 반드시 옵니다. 저는 근데 이게 위쪽으로 갈 것 같다라고 지금 예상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상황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게 굳이 떨어질 이유는 없어 보이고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이 대한항공 같이 한번 지켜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수익 낼 수 있는 자리 포착되면 같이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대한항공이 뭐 동네 구멍가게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주가가 가볍진 않아요. 가볍진 않지만 그 와중에 우리도 수익을 낼 수 있다. 수익을 어떤 종목에서 수익을 낸다는 건 뭐 그 종목이 규모가 뭐 크든 작든 뭐 아무 소용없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저도 다음 주에는 뭐 틈틈이 대한항공 꾸준히 살피면서요. 조금이라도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포착되면 지금 뭐 운영하고 있는 그룹방 통해서 한번 알려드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접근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 뭐 그룹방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유료 아니고 무료입니다. 단순히 정보 공유를 목적으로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분이 나 이거 종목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 라고 말씀하시면 뭐 다 같이 그 종목 한번 찾아보고 찾아봤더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면서 이런 정보 공유 목적이지 뭐 다른 목적 없습니다. 이 그룹방 같은 경우에 다음 주에 조금 더 개편을 해서 연락 주시는 분들 한해서 초대 링크 드릴 테니까요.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지금 상단에도 번호 나가고 있으니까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대한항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큰 수익을 바랄 수는 없겠으나 그래도 상황이 상황인 만큼 1에서 2% 정도 그 정도는 뭐 단기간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이지 않나 싶어서 오늘 영상 촬영하게 됐고, 영상이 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괜찮은 종목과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